저희 월간 경북과 경북방송은 지역이 세계의 중심이라는 뜻으로 경북을 대표하는 언론이 되겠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활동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10월호에 국민대통합위원회 위원장님을 찾아뵙고 세대와 지역, 계층의 갈등을 넘어서는 국민대통합의 의미를 경북 지역에서도 살려보고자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먼저 지역적으로 경북에 위치하는 월간 경북과 경북방송에 바라는 말씀을 하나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 사회가 지금 갈등의 와중에 지금 빠져 있기 때문에 특히 그 경북과 또 지역적인 문제가 있던 그 호남과의 관계, 또 이런 관계를 볼 때 경북에 위치하고 있는 그 월간 경북과 이 경북 방송에서 이제 그 국민 대통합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 또 거기에 적극 동조한다는 뜻을 표명한 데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경북 지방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전체에, 대한민국 전체의 그 목소리가, 그 뜻이 전파될 수 있는 그러한 이 방송과 월간지가 되길 바랍니다. 예.
민화협 상임의장님으로서 역할을 맡아 결의 화합을 위해 노력하시던 활동과 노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제가 민화협을 창설할 적에는 우리 통일단체가 상당히 난립돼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서도 그 방법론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서로 이제 대화하고 나름대로 토론하기 위한 장을 마련하는 것이 민화협입니다. 정식 명칭을 우리가 민족화해협력 범국민협의회 이렇게 이제 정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각 정당, 그다음에 종교단체, 시민단체, 이걸 좀 130배 정도의 그 단체가 있었지만 그걸 하나로 이렇게 묶는데 내가 이제 앞장서 가지고 민화협을 이제 창설했죠. 바로 이 민화협이라고 하는 것이 이 통일 문제뿐만 아니라 곁들여서 난립되어 있는 그 단체를 하나로 이렇게 묶어가는 데 있어서 국민대통합과 큰 연관이 있는 것이죠.
대통합위원회가 추구하는 국민 대통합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조직 구성과 향후 활동 계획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첫째는 이 사회에 산재해 있는 그 사회적인 갈등을 극복을 해가지고 새로운 국민통합 가치 창출을 해서 실천해 나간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 사회가 미덕이라고 얘기할 수 있던 그 공동체 의식이 좀 희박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공생하고 공존하고 그 다음에 소통하고 이렇게 함으로써의 소위 그 통합 문화를 정착시켜야 되겠다 하는 것이 우리 국민 대통합의 기본 방향입니다. 이러한 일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국민의 행복이 뭐냐, 또 우리 대한민국 갈 길을 우리 항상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지향점, 이것을 우리가 국민들한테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 위원회의 이제 구성이 이제 범정부적인 국민적인 이러한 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위원회와 기획단이 이제 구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위원회를 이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4개 분과위원회를 이제 구성을 했는데, 첫째는 이제 기획정책분과위원회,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 통합가치분과위원회, 그 다음에 이제 갈등예방조정분과위원회, 그 다음에 국민소통분과위원회, 이 4개 분과위원회를 이제 구성을 해서 거기서 또 실무를 더 논의할 수 있게끔 해놓고, 또 그 분과위원회의 활동을 자문하고 도와주기 위해서 이제 그 자문단을 구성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일뿐만 아니라 정부 각 부처, 지방자치단체하고 또 연관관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국민통합정책협의회라고 하는 그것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그것을 이제 구성을 했어요, 이미. 그래서 저희들 독자적으로 뿐만 아니라 중앙정부 부처하고 지방자치기구하고 유기적으로 서로 대화를 나누고 협조를 해가지고 이 문제를 다루도록 그걸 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은 위원장님께서 전 김대중 대통령을 도와 민주화운동을 같이 하셨으며 국민의 정부 시절에는 김대중 대통령의 비서실장으로 지냈다고 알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박근혜 정부의 탄생을 도와 역할을 하셨고 국민대통합위원회 위원장을 맡으셨습니다. 국민들께 요 과정을, 그 취지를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정치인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철학, 그 다음에 정책, 그 다음에 자기 나름대로의 그 인생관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과거 민주화 운동을 한 40여 년 동안 해오면서 일관되게 이제 제가 그때는 야당도 하고 또 여당도 했죠. 마지막 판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제 있을 때는 제가 비서실장까지 했으니까. 그런데 한 40여 년 동안 제가 이제 정치를 해오면서 느낀 것이 바로 나보다도 당보다는 국가를 위해서 내가 정치를 해야 됐다. 다시 말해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해야 되겠다는 것이 내 정치인으로서의 모토였습니다. 철학이고. 그래서 그런 바탕 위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때로는 아주 중요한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정치인이. 그 결단이 이게 맞아떨어지는지 국민적인 호응을 얻을지 그것은 내가 모르겠지만 한 정치인으로서의 그와 같은 철학을 가지고 결단을 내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저는 한 40여 년 동안 두 번에 걸쳐서 소위 결단을 내렸는데, 첫 번째 결단은 1982년 10월 7일에 그 국회의원 초선 때 국회 본회의 정치 분야 질의를 했습니다. 그때 그 결단을 했는데 내용이 참 그 당시에는 결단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질의를 했습니다. 간단히 소개하게 되면 첫째는 김대중 선생 석방, 감옥에 계신 김대중 선생 석방. 두 번째는 광주 문제 해결을 위한 진상조사위원회를 해야 된다. 세 번째는 대통령 직선제를 하자. 네 번째는 전두환 대통령 당시에 민정당 총재직을 사퇴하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언론의 자유를 보장해라. 여섯 번째는 지방자치제를 실시하라. 이 여섯 가지를 그 당시에 내가 발언했으니 잘 모르시겠지만은 그 당시에 그 발언을 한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결단은 바로 작년 2012년 그 해로부터 딱 30년 후인 10월 5일에 당시에 박근혜 후보 지지선언입니다. 이 어려운 이 나라를 끌고 나가는데 과연 누가 대통령으로서 적합한 인물이냐를 깊이 생각할 적에 준비된 대통령, 그 다음에 신뢰할 수 있는 대통령으로 그런 분이 당선이 돼야 되겠는데, 그 아무리 생각해도 난 박근혜 후보밖에 없다고 봤어요. 그럼 내 양심에 비추고 내가 정치인으로서 나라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할 적에 박근혜 후보야만이 이 난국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대통령의 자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자질 면에서 그 준비된 사람, 누가 준비됐는가를 생각할 적에 난 박근혜 후보만이 준비된 대통령 후보였다 라고 이제 판단이 돼서, 그 다음에 두 번째 결단을 제가 내린 거죠. 그러니까 어렵지만 참으로 저는 지금 생각해도 두 번의 결단이 내 정치 생애에서 가장 잘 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난 8월 22일 여의도 정경련회관에서 개최된 국민대통합 2차 심포지엄에서 위원장님께서 국민대통합은 온 국민의 소원인 통일의 인프라이며 국민대통합위원회는 통합 가치의 창출과 실천을 위해 국민 속으로 다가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국민대통합 뜻과 실천활동을 강조하신 것이라 생각되는데 좀 더 보충하여 말씀해 주신다면 있겠습니까?
역시 이제 국민 대통합의 최종 목표라고 할까, 지향하는 점은 남북 화해요, 남북 통합이죠. 남북 통합이라는 건 남북 통일을 말하는 거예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분단국으로 있던 독일, 예멘, 베트남, 우리 한국, 이 4개국이 있는데, 독일은 흡수 통일이 됐고, 그 다음 베트남, 예멘은 이제 무력으로 이제 통일이 됐고, 그 다음에 유일하게 분단국으로 남아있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우리 민족의 하나의 비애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민족의 비애를 우리가 없애고 민족의 긍지를 살리기 위해서도 남북 통일이 돼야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통일이 돼서 잘못 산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통일이 돼야 우리가 더 잘 살기 위해서 또 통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잘 산다고 하는 보장이 뭐냐라고 그냥 묻는다 그러면 나는 일반적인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 38선 이남이 이제 우리가 5천만 아닙니까? 그 38 이북 북한이 이제 2,400만, 그러니까 약 한 7,500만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인구학자들의 이야기에 들으면 이제 그 수출입을 하지 않고 그냥 자립할 수 있는 인구의 숫자가 약 1억 명, 1억이라고 그래요. 일본이 그동안에 한 10여 년 동안 불경기를 겪으면서도 이렇게 건재할 수 있는 것은 인구가 1억 3천만이라고 하는 힘이 있는 거예요. 인구는 어쩌면 자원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면에서 한 남북이 통일이 되면 1억에 가까운 인구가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자립하고 우리 스스로 살아날 수 있는, 바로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인프라를 깔아야 된다. 인프라 밑에. 그것이 국민대통합이라는 거예요. 국민대통합이 돼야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참 선진국으로 진입할 수 있고, 그 힘을 가지고 또 북에 어려운 우리 동포들을 또 나름대로 지원을 해 가면서 우리가 통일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정치활동 하시면서 위원장님의 인생 역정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교훈이 될 만한 이야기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에피소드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건국대학교 사태 때 그 학생들을 옹호하는 성명서를 냈다는 구속이 됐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 변호인께서 오셔서 하신 말씀이, 이거 제대로 되지도 않는 거 자기들도 다 아는데 말이야. 가서 오늘 열심히 이제 기도를 하라고 이제 그러길래 <laughs> 그 저기 뭐야 그 이제 감옥 내 방에 들어가서 하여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하여간 그 기도를 했는데 다음에 또 그 저 교도관이 불러요 나를. 그래서 아, 나는 이제 네 번을 갔다 오고 이제 나 기분 좋게 나가고 이제 그 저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 저기 사식 좀 두란 사식 좀 뭐 이거 먹을 것 같은 거 다 나눠주고 이제 그리고 짐을 싸다시피 하고 이제 나갔어요. 나가서 보니까 교도관도 내 얼굴을 가만히 보더니 자기들 경험에 의하면 나갈 사람을 이렇게 검사가 안 부른다 이거야. 근데 난 나가게 돼 있다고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나갔는데, 아, 이 검사가 딱 보니까 구속 기소 이렇게 된 거야. 그때 느낀 것이 뭐냐? 내 열심히 기도를 하면 <laughs> 한다 그래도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안 되더라 이게. 그때 이제 내 생각에 내 신앙심에서 이제 그 고백을 하는 거야. 아, 어려울 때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도를 안 받아주시는구나. 불행하고 어려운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다 기도를 받아주신다고 하는데, 내가 평상시에 기도 잘 안 하는 사람이 갑자기 어려울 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노하셨나 이런 그 생각을 내가 하면서 열심히 내가 그 성경 공부를 했다는 이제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인간적인 면에서 아까 얘기했는데, 제 아내가 폐암 3기에서 말기 사이에 이제 수술을 했어요. 서울대병원에서. 그때 제 정치를 접고 접어두고 이제 거기에 이제 몰두를 했습니다. 수술을 이제 하게 돼 있어요. 수술을 하게 돼 있는데 그 이제 의사 이야기는 아침 8시에서 12시 반까지 4시간 정도에 한다. 만약 늦어지면 2시간, 그러니까 오후 2시 반까지 하게 됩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8시에 이제 들어가는 거 보고 이제 밖에서 기다리는데 12시 반, 이제 정상적으로 되면 12시 반인데 나를 11시 한 20분쯤 부르더라고요. 허허, 이게 사고가 났구나. 이게 수술 중에 무슨 사고 나지 않으면 그 전에 나를 부를 리가 없지 않나. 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그 당황한 건 난 일생 때 그렇게 내가 당황하고 충격을 받은 적이 없어요. 이건 좀 당했구나. 가서 보니까 <laughs> 내가 지금도 아, 의사 그 수술하신 분이 수술이 잘 됐다고 그래서 이게 빨리 말씀드리기 위해서 불렀다. 그래서 내가 한 두 번은 내가 뭐 그때 그 긴장감은 풀어지고 그냥 두 번인가 내가 인사를 고맙다고 인사를 했는데 그때 그 짧은 시간, 그 시간이 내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거라. 가장 그 기억에 남는 거지.
마지막으로 세대와 계층, 지역 갈등을 넘어 국민이 통합되고 더 나아가 결의가 화해 협력하는 한반도 대통합을 일으켜 나가기 위하여 위원장님께서 경상북도 도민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경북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 영호남의 이 동서의 이 벽을 뚫는데 우리 도민들께서 좀 많이 협조를 해 주십사 하는 걸 내가 부탁드리고 싶은데, 예를 들면 이제 경북의 이제 우리 그 월간지나 이 방송에서도 동서의 그 교류의 장을 만든다든가 화합의 장을 만든다든가 이런 것을 해 주시면 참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간에 이 어려운 입장에서 우리나라가 바로 정진할 수 있는 데 힘을 모아 주십사. 그리고 또 우리 박근혜 정부가 탄생한 지가 벌써 한 6개월밖에는 안 되지만 이제 좀 더 지켜봐 주시고 성공적인 정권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시길 바랍니다.
민주화 활동과 민주화 운동을 겪으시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노력하셨고, 그리고 국민 대통합을 위해서 계층과 지역 갈등을 넘어서는 국민 대통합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한광옥 국민대통합위원장님을 찾아뵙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한광옥 위원장님께 너무너무 고맙다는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